제가 setlist에 열, 열두 곡 정도를 받아서 적어서 대중분들이 듣고 있는 음악과 링크가 일치가 되면 전 퇴근해도 돼요. 못하면 계속 가야 돼요. 그래서 한번 여쭤보려고.
요즘에 많이
아니, 편하게 진짜 최근에 가장 마지막에 들었던 노래 두 분이 같이 들었던 노래.
숙소에서 나오, 나오기 바로 직전에 들었던 노래요.
어, 어떤 곡이었습니까?
정국님 Seven Seven.
봤지? 봤지? 내가 뭘 했어? 분명히 비티에스 정국님의 Seven 노래 있다 그랬어.
너무 솔직히
맞췄어 나는. 맞췄어요. 사실.
정말요?
네. 네. 아, 저 진짜 퇴근합니다.
탈퇴하시죠.
아, 칼퇴 물론 가기 전에 이제 다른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겠지만 어, 혹시 저희 동방신기 노래는 알고 계시나요?
너무 잘 알죠.
뭐 예를 들어서
어렸을 때부터 풍선.